2019년도 1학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얼마 남지 않은 학교 생활을 위해 기말고사를 준비해가고 있는데요. 학기가 끝나갈 무렵 HLBS는 이번 학기 동안 학교에서 있었던 사건과 행사, 그리고 올해 새롭게 신설된 복지제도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11일부터 일주일간 실시되는 기말고사가 끝나면 2019년도 1학기가 마무리됩니다. 이번 학기는 총학생회의 새로운 복지 공약으로 인해 학생들의 복지 혜택이 늘어났습니다. 쏘카 대여와 여성용품 자판기 등을 도입해 학생들의 편리한 학교 생활을 도왔습니다. 학생들에게 복지제도에 대해 만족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쏘카는 들어봤는데 학교에서 하는지는 처음 들어봤어요.
이용해 본 적은 없고 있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신설된 복지시설을 이용해보지 않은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올 1학기는 총학생회 수매 자격 논란, 언어청각학부 신입생 대표의 성희롱 논란, 대동제 외부 주류 반입 문제, 부총학생회장의 댓글 논란 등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번 학기에 다양한 사건을 접한 학생들에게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먼저 총학생회 수매 자격 논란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학생들에게 많이 신뢰도가 좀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옛날 초기 때부터 한림대 총학생 로고 그거를 이제 다른 학교 거 모방한 거부터 막 축제 때 왜 주류 외부 주류 반입 금지 이런 거 다 해서 많이 학생들한테 신뢰도가 떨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간 부분이 크긴 했어요. 굳이 계정을 동생한테 알려줬어야 했나.
학생들은 총학생회의 활동에 아쉬움이 남는다고 답했습니다. 이외에도 수강신청 인원 쏠림 현상 또한 이번 학기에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총학생회 시그널에서 도입한 장바구니 수강신청 제도로 인해 수강신청이 완화됐다는 의견이 있지만 여전히 수강신청에 대한 불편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족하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원하던 과목을 수강을 하지 못했고, 그리고 처음에 딱 들어가면 그 로딩 시간이 좀 길어서 장바구니 할 때도 잘 못했었고, 막 본 수강 신청 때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복수 전공을 필수했으니까 그에 따른 학생 증가도 충분히 예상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처가 미흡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생들은 아직까지도 수강신청 제도에 문제가 많아 불편하다고 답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전체적으로 이번 학기를 다니면서 아쉬웠던 점이나 개선했으면 하는 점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교내 스포츠 리그를 하는데 그냥 페북에 올리거나 툭 던지듯이 이제 회장들 모인 톡에만 그냥 던지거나 그런 식이었거든요. 전날이나 전전날에 그 대회에 출전하는 당사자 그 팀의 회장한테는 그래도 개인적인 메시지나 그런 거 보내서 알려주는 방법도 충분히 있었을 텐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봤는데 기권하는 팀이 되게 많았거든요.
복지제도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저 말고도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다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다양한 플랫폼에서 좀 다양하게 이렇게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학생들은 적은 수의 교내 시설과 학교 행사의 홍보가 부족한 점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다음 학기에는 학생들이 더욱 만족할 수 있는 캠퍼스가 되길 기대합니다. 학교 측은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해 2학기 때는 불편함이 최소화되는 윤택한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학기 동안 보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학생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다가오는 2학기에도 더 다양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HLBS 뉴스 이유진입니다.